안녕하세요. 완화의사 염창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의해 거슨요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거슨요법을 만드신 막스 거슨 박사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습니다. 사실 의료계의 이단자인 거슨 박사를 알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저 역시 의대 시절에는 전혀 알지도 못했고 전문의를 딴 후에 환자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많은 암 환자분들이 녹즙을 갈아서 마시고 커피 간장을 통해서 식이요법을 했습니다. 저는 그게 뭔지도 몰랐고 환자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거슨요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거슨요법을 제대로 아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저 역시 너무 궁금하여 미국에 있는 거슨 연구소에서 주최하는 거슨요법을 배우러 직접 다녀왔습니다. 거슨요법의 이론은 매우 단순합니다. 우리 몸의 독소를 해소시키고 부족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 즉 커피 관장을 통해서 해독을 하고 다양한 주스를 통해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가장 기본인지도 모릅니다. 현대인들이 병에 걸리는 것은 바로 독소를 해결하지 못하고 영양결핍을 해결하지 못해서입니다. 일주일간 교육받는 동안 이론과 실습을 병행했습니다. 그리고 멕시코에 있는 거슨병원에서 직접 환자들도 만나면서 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교육생은 총 열 명이었고 그중 두 명이 거슨요법으로 완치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참으로 신기했고 한 사람들은 직접 사진을 통해서 암이 완-, 없어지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전혀 그럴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현장에서 이 두 명의 환자를 만나고 나서는 거슨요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거슨요법의 핵심 치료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커피 관장입니다. 커피를 이용해 관장을 함으로써 담즙 분비도 좋아지고 효과적으로 장내 독소를 빼주는 방법입니다. 저도 직접 해보았는데 처음에는 쑥스러웠지만 몇 번 해보니 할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실제 거슨 박사의 딸인 세럽 거슨은 팔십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커피 관장을 통해서 계속 건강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둘째, 주스 마시기입니다. 주스는 당근 사과 주스와 녹즙으로 나눕니다. 녹즙에는 그 로메인, 근대, 비트, 물냉이, 적채, 피망, 코센을 이용했습니다. 이 두 가지 당근 사과 주스와 녹즙을 하루 열세 잔을 마신다고 합니다. 먹어보니 너무 배가 불러서 저도 열 잔 정도 먹고 나서는 그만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한 잔씩 하루 세 번 먹다가 점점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다 보면 배가 부르고 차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럴 때마다 커피 간장을 통해서 빼는지도 모릅니다.
셋째는 히포크라테스 스프입니다. 히포크라테스 스프는 기원전 히포크라테스 시대부터 나왔던 건데, 커피관장이 간 해독이라면 히포크라테스 스프는 신장 해독을 말합니다. 히포크라테스 스프에는 감자, 토마토, 마늘, 샐러리, 양파, 파슬기를 중불에 익혀서 스팀을 통해서 이용하여 스프처럼 만드는 것입니다. 하루에 두 번 정도 먹으면 됩니다. 스프 만드는 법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비타민 비 십이 주사입니다. 채식주의 위주이므로 비타민 비 십이 결핍이 옵니다. 비타민 비 십이는 면역을 올려주는 것 중 하나인데 육류에 주로 존재하므로 채식만 복용하면 절대 안 되고 결핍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매일같이 비타민 비 십이 근육 주사를 놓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영양제 복용입니다. 충분한 영양소를 통해서 암만 우리가 주스라든지 음식을 통해서 영양을 보충했다 하더라도 암 치료에서는 굉장히 많은 영양제들이 들어갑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게 비타민 씨, 비타민 비, 칼륨, 코엔자임 큐텐, 소화효소, 아마씨 오일 등이 들어갑니다. 저는 이렇게까지는 하지 못하고 주로 제가 추천하는 거는 비타민 씨, 비, 코엔자임 큐텐, 그 다음에 아마씨 오일 대신 오메가쓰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거슨요법의 효과적인 암종으로는 흑색종, 육종, 뇌종양, 간암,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숙지할 것은 하지 말아야 되는 경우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뭐냐? 바로 항암제 할 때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항암제를 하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그때 거슨요법을 하게 되면은 그 관장을 통해서 장내 상처가 돼서 잘못하게 되면 그때 균이 들어가서 패혈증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녹즙이 간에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항암제 자체가 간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간이 더욱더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가 실제 받아야 될 항암제 치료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의 금기사항으로는 첫 번째, 소화 기능이 안 좋은 경우, 즉 잘 못 먹다든지 장루를 한다든지 심각한 간 기능이나 간이 커져 있는 경우를 말하고, 둘째는 심장과 폐 기능 이상으로 심부전, 호흡기 이상, 심낭삼출액, 심장 판막에 금속이 있는 경우를 말하며, 셋째는 혈액학 이상으로 급성 백혈병, 골수이식, 림프구 감소 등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넷째는 신경학적 이상으로 뇌전이라든지 파킨슨병이 있는 경우, 즉 의식 상태가 명료하지 못하는 경우를 말할 수 있고, 다섯 번째는 신장기능 이상으로 심부전이라든지 투석을 하는 경우입니다.
거슨요법이 어떤 사람에게는 도움이 되지만 어떤 사람에는 오히려 독이 되어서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한 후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면 정말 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완화의학 의사 염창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